이번 시간 학습할 내용은 화학평형입니다. 화학평형에서 평형이동의 법칙에 대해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체 반응에서 다음과 같은 반응이 있을 때 화학평형은 다음과 같은 조건 또는 다음과 같은 자극에 의해서 평형의 방향이 이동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사용된 원리는 르 샤틀리에 원리입니다. 르 샤틀리에 원리는 평형에서 어떤 자극이 가해졌을 때 그 자극이 없어지는 방향, 자극을 없애는 방향으로 새로운 반응이 진행되어서 새로운 평형에 도달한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자, 온도를 상승시킵니다. 그러면 온도라는 자극이 가해졌으니까 온도를 없애야 되겠죠. 이 온도를 없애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열을 계속 흡수해 가야 되는 겁니다. 따라서 온도를 상승시키면 흡열 반응 쪽으로 반응이 진행되어서 새로운 평형에 도달을 하게 되는 거고요. 자, 두 번째 자극입니다. 압력을 증가시키는 자극을 가했다라고 한다면 전체 압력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 분자 입장에서는, 물질 입장에서는 개수로 확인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압력이 증가되었다면 입자수가 늘어났다라는 자극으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입자수를 줄일 수 있는 방향으로 새로운 반응이 진행되어서 화학평형에 도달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전체 몰수의 합이 적은 쪽으로 이동을 하게 되는 거죠. 예를 든다면 다음과 같은 예, 질소가 수소와 반응을 하게 되면은 수소 3개랑 반응을 해서 암모니아라고 하는 기체를 생성하게 됩니다. 자, 그럴 경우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반응이 진행된다면 몰수만 확인을 한다면 1개와 3개, 즉 4개가 반응을 해서 2개가 생성되는 과정입니다. 자, 압력을 증가시켰다라고 할게요. 자, 압력을 증가시키는 자극을 가하게 된다면 우리는 압력을 줄여야 하죠. 자, 압력이라고 하는 자극은 분자 입장에서는, 화합물 입장에서는 입자수로 본다고 했습니다. 자, 입자수가 늘어났으니까 입자수를 줄여야 돼. 그럼 어떻게 반응이 진행될까? 정반응이 진행된다면 4개가 2개가 되는 과정이고, 역반응이 진행된다면 2개가 4개가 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입자수를 줄인다는 말은 정반응이 진행되어야 해 라고 해서 반응의 방향을 우리가 예측할 수 있다는 거죠. 세 번째 내용입니다. 농도라고 하는 자극을 가해줍니다. 농도를 증가시키면 농도를 줄이는 방향으로 반응이 진행되어서 새로운 평형에 도달한다라고 하는 내용이 평형의 이동 법칙입니다. 르 샤틀리에 원리를 그대로 적용한 상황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예를 통해서 확인하도록 할게요. 예제 1번이 되겠네요. 자, 앞에서 제시한 예가 <laughs> 등장해 버렸네요. 자, 다음 평형에서 압력을 증가시키면 반응에 어떤 영향이 나타납니까? 라고 합니다. 자, 압력이라고 하는 자극, 우리 입자, 분자 입장에서는 입자 수로 확인을 한다라고 합니다. 자, 입자수가 증가되었다라는 반응이 가해졌다는 거죠. 자극이 가해졌다는 거죠. 자, 입자수가 증가되었으니까 르 샤틀레 원리입니다. 그럼 이거 자극 없애야지. 입자수를 줄여야지. 입자수를 줄이는 방향으로 반응이 진행되어 새로운 평형에 도달하게 되는 거죠. 자, 입자수를 줄이는 방향을 다시 한번 더 생각을 하게 된다면, 자, 한 개와 세 개가 만나서, 즉 네 개가 두 개가 되는 반응이니까 입자수를 줄이는 방향은 정반응이 진행되면 돼 라고 해서 정반응의 뜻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반응이 진행되니까 답은 1번으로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또 다른 예를 한번 확인을 하도록 할게요. 자, 수소라고 하는 기체와 플루오린이라고 하는 기체가 만나서 플루오린화 수소라고 하는 기체가 생성되는 상황입니다. 자, 마찬가지 압력을 증가시킵니다. 그렇다면 반응의 방향은 어떻게 될지 반응의 방향을 예측해 보도록 하죠. 자, 압력을 증가시켰다는 말은 입자수가 증가했다는 거죠. 자, 입자수가 늘어났으니까 우리 르 샤틀리에 원리에 따라서 입자수를 줄여야 하는 상황입니다. 자, 왼쪽에 한 개 더하기 한 개, 즉 두 개가 반응을 하면 오른쪽 두 개가 생성되는 반응이에요. 반응 전후 몰수의 변화, 입자수의 변화가 없는 상황입니다. 자, 평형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한다면 주어진 반응에서는 압력을 더 이상 자극으로 보지 않습니다. 압력을 아무리 가해줘도 평형은 깨지지 않는다. 평형은 변하지 않는다. 변화 없다. 무변화가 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압력이라고 하는 거는 입자수를 고려하는 거고, 입자수가 변화가 없다면 압력은 더 이상 자극이 아니라는 것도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방사선 원소입니다. 자, 방사선에서는 주로 물어보는 문제들이, 자, 알파선과 베타선과 감마선 중에서 투과력의 세기가 누가 더 큽니까? 제일 큰 게 누굽니까? 입니다. 자, 감마선이 가장 큰 투과력을 가지고 있고 나머지는 모두 알파선이 더 큽니다. 알파선에 더 큰 거 해당되는 게 어떤 게 있습니까? 라고 한다면 빛을 내는 거, 누가 가장 큰 빛을 냅니까? 빛을 내는 작용을 누가 가장 많이 합니까? 라고 했을 때 빛을 내는 작용, 알파선이 가장 크고요. 그리고 감광 작용입니다. 빛을 받아서 화학 반응 또는 물리적 반응을 일으키는 감광 작용.
그리고 전리 또는 이온화 작용은 알파선이 더 크게 생성되지만 투과력의 세기에서는 감마선이 더 크다는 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주로 질문은 투과력을 물어봅니다. 방사선 원소의 자연 붕괴에 대한 내용에서는 알파 붕괴, 베타 붕괴, 그리고 감마 붕괴가 있는데 알파 붕괴에서 그 결과를 해석을 하게 된다면 알파 붕괴 한 번 일어나면은 원자 번호는 2만큼 줄어들게 되고 질량수 혹은 원자량은 4만큼 줄어들게 됩니다. 이 알파선이라고 알파 붕괴라고 하는 거는 실제로는 헬륨 핵 하나가 튀어나오는 거라서 다음과 같은 결과가 있는 거고요. 자, 베타 붕괴는 전자가 하나 튀어나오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자, 베타 붕괴 한 번을 했다라고 한다면 원자 번호는 1만큼 증가하게 되고 질량수 혹은 원자량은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변화 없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죠. 자, 감마선은 그냥 질량수와 원자 번호는 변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알파선 붕괴, 알파 붕괴 몇 번 했느냐 또는 베타 붕괴 몇 번 했느냐에 따라서 원자 번호와 원자량 또는 질량수가 달라진다는 거 예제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다음 예제입니다. 번호는 2번이 되겠네요. 자, 방사능 붕괴 형태 중 라듐이 알파 붕괴를 했을 때 생성되는 원소를 물어봅니다. 이 라듐의 원자 번호가 88번이고요. 질량수가 226번이라고 해서 동위원소 표기법을 그대로 이용하면 됩니다. 자, 알파 붕괴를 했으니까요. 알파 붕괴 한 번 할 때마다 원자 번호는 2만큼 줄어들고 질량수는 4만큼 줄어든다고 했으니까요. 자, 원소 기호를 모르더라도 자, 88번이라는 원자 번호가 이만큼 줄어들게 되면 86번이 되는 거고 질량수 226번이 4만큼 줄어들게 되면은 222번이 되니까 요 조건으로 문제를 찾아가면 되는 거죠. 따라서 원자 번호가 86번이고 질량수가 222번인 것은 보기 1번 라돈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원자 번호가 크기 때문에 우리가 각각의 원소 기호를 이름으로 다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원자 번호와 질량수만 잘 확인을 해서 문제를 풀이하시면 됩니다. 방사성 원소에서 마지막으로 다루게 되는 개념은 반감기입니다. 자, 처음의 양의 2분의 1로 줄어드는 그때 시간을 우리는 반감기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자, 반감기가 10일이다. 시간이 반감기가 10일이다 라고 했을 때 처음에 양이 A라고 하는 양이 있을 때 만약에 20일이 지났을 때 남은 양을 구하세요 라고 한다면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거죠.
자, 10일이라고 하는 반감기가 두 번 지나는 거니까 한 번 지나면 2분의 1로 양이 줄어들고, 자, 다시 한 번 더 반감기 한 번 더 오는 거니까요. 이 양의 다시 반으로 줄어드니까 전체 양의 4분의 1로 양이 줄어든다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반감기라고 하는 개념, 처음에 양의 반으로 줄어드는데 걸리는 시간을 반감기라고 합니다. 다음 내용은 물질의 반응에 따른 열에 대한 내용입니다. 열의 종류를 크게 두 가지로 나누게 된다면 상태 변화와 관련된 열과 그리고 온도 변화와 관련된 열입니다. 그 첫 번째 현열이라고 해서 현열은 온도 변화와 관련된 부분이고요. 상태 변화와 관련된 부분은 잠열이라는 표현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온도 변화가 존재하는 구간에서 나타나는 열을 우리는 현열이라고 하고, 이 현열의 열량을 구하는 식은 비열 곱하기 질량 곱하기 온도 변화라고 해서, 자, Q는 CMT라고 해도 되고 MCT라고 해도 상관없습니다. C, M 그리고 온도 변화 델타 T 이렇게 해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비열의 경우에는 물의 비열은 보통 1로 기억하시면 되고, 질량은 그램 단위의 질량, 그리고 온도 변화는 여기서는 켈빈 온도 쓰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변화량이기 때문에 섭씨 온도 써도 상관없습니다. 자, 열의 양을 칼로리라고 하는 단위를 쓰게 된다면 비열의 단위로 칼로리 per 그램 도시가 되면 되고, 만약에 열의 단위를, 열량의 단위를 줄이라고 하는 단위를 쓰게 된다면 비열의 단위도 마찬가지 줄 per 그램 도시를 사용하면 되죠. 이렇게 해서 온도 변화가 일어나는 구간에서는 비열 곱하기 질량 곱하기 온도 변화라고 하는 각각의 값을 이용을 해서 우리가 온도, 열의 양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열의 종류는 잠열입니다. 형태는 온도의 변화는 없습니다. 온도 변화는 일어나지 않고 상태가 변하는 구간이죠. 즉 고체가 액체로 바뀌거나 아니면 액체가 기체로 바뀔 때 그때 필요한 열 에너지 양을 우리가 계산을 할 때 이 잠열 구하는 공식을 이용하면 된다는 거죠. 자, 어떻게 구합니까? 라고 한다면, 자, 열은 질량 곱하기 잠열 상수라고 해서 만약에 얼음의 잠열 상수라면 80이라고 하는 값을, 그리고 수증기의 잠열 상수라고 하는 것은 539라고 하는 값을 쓰면 됩니다. 얼음이라고 하는 거는 고체인 H2O가 액체인 H2O로 바뀌는 거. 자, 고체에서 액체로 가거나 아니면 액체에서 고체로 가는 이 상태 두 가지를 같이 보면 됩니다. 그래서 얼음의 잠열 상수 80 칼로리 per g이고요. 자, 수증기 마찬가지입니다. 액체에서 기체로 변해도 되고 기체에서 액체로 변해도 상관없습니다. 이 상태에 필요한 그 상수를 539 칼로리 per g이라고 해서 수증기의 잠열 상수라고 하면 됩니다. 자, 두 가지 열입니다. 현열과 그리고 잠열을 이용을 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죠. 자, 다음 문제 이렇게 제시됩니다. 0도씨에서의 얼음 20g을 100도씨의 수증기로 만드는 데 필요한 열의 양을 계산하라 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0도씨에 있던 얼음이 그냥 한 번에 바로 100도씨의 수증기로 바뀌지 않습니다. 바뀌는 과정은 0도씨에서의 얼음이 0도씨에서의 상태 변화, 즉 물로 바뀌고 0도씨에서의 물이 이제 100도씨의 물로 온도가 변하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마지막 단계에서 100도씨에서의 물이 100도씨에서의 수증기로 상태가 바뀌게 됩니다. 자, 융해열이라고 하는 게 앞에서 봤던 그 잠열 상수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얼음의 잠열 상수 그리고 기화열이라고 하는 것이 수증기의 잠열 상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렇다면 첫 번째 구간입니다. 첫 번째 구간, 얼음에서 물로 상태 변화가 일어나는 구간이고요. 자, 두 번째 구간입니다. 두 번째 구간, 0도씨의 물이 100도씨의 물로 되는 온도 변화가 일어나는 구간. 그리고 세 번째 구간입니다. 물에서 수증기로 상태 변화가 일어나는 구간으로 나누어서 각각의 열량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구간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상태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렇다면 상태 변화에서는 잠열을 구하는 식을 이용하면 되죠. 자, 물의 양, 물질의 양이 20g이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첫 번째 구간에서 필요한 양은 20 곱하기 융해열을 사용하면 되죠. 80 칼로리 per g을 이용하게 되면은 첫 번째 구간에서의 열의 양을 계산할 수 있고, 자, 두 번째 구간입니다. 두 번째 구간에서는 온도 변화가 일어납니다. 비열 곱하기 질량 곱하기 온도 변화인데 0도씨에서 100도씨니까 나중 빼기 처음을 하게 되면 온도는 100이 되겠네요. 자, 비열은 물의 비열 1 쓸 거고요. 물의 질량 20g, 그리고 온도 변화는 나중 빼기 처음이니까요. 100 빼기 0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두 번째 구간에서 필요한 열의 양을 칼로리 단위로 계산을 했습니다. 자, 세 번째 구간입니다. 세 번째 구간에서 필요한 열의 에너지 기화열이네요. 기화열을 이용을 해서 잠열을 계산하면 됩니다. 자, 물질의 양은 20g 그대로이고요. 수증기가 됐을 때 잠열 상수, 즉 기화열이 539 칼로리 per g이라고 하니까 세 번째 구간에서의 필요한 열의 양을 계산을 하게 되면은 자, 요거 다 더하게 되면 전체 구간 나오게 되네요. 자, 전체 값을 다 더했더니 얼마의 값이 나오냐면 14,380 칼로리라고 하는 계산 결과가 나옵니다. 따라서 답은 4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내용은 발열 반응과 흡열 반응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발열 반응이 무엇입니까? 라고 한다면 발열 반응 말 그대로 반응을 하는 과정에서 열이 발생하는 거죠. 그래서 열을 발생하게 되면은 A와 B가 반응을 해서 열을 바깥으로 방출하는 개념입니다. 열을 바깥으로 방출하니까 외부 온도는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하면 외부 온도는 증가하게 되는 거죠. 자, 열을 바깥으로 방출하다 보니까 나는 어떻게 될까라고 한다면 나는 온도가 줄어듭니다 라고 생각하면 되죠. 자, 그래서 발열 반응입니다. 열을 발생하는 반응이고 열을 발생하니까 에너지는 바깥으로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죠. 발열 반응에 대한 표현이었습니다. 두 번째 흡열 반응입니다. 자, 흡열 반응은 발열 반응의 반대 과정이라고 생각하면 되죠. 반응하는 동안 열을 흡수합니다. 그래서 자, 반응을 한다면 반응을 해서 주위의 열을 흡수하기 때문에 주위 온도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생각을 한다면 주위의 온도, 즉 열 에너지를 흡수하니까 주위는 온도가 낮아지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흡수한다라고 해서 이 반응에는 에너지가 꼭 필요해, 열 에너지를 흡수해야 다음과 같은 반응이 진행돼 라고 흡열 반응을 표현해도 되고, 아니면 이 식을 다시 한 번 더 정리를 해서 A와 B가 있다면 C라는 생성물이 나오기 위해서는 열을 바깥으로 이렇게 빼내, 바깥으로 빼내, 요 항을 이렇게 이항을 한 것 뿐입니다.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표현으로 우리가 반응식을 표현하기도 합니다. 자, 흡열 반응과 발열 반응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다음은 유기화합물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유기화합물에 대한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를 한다면 먼저 지방족 탄화수소입니다. 지방족 탄화수소는 알칸, 알켄, 알킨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먼저 알칸 또는 알케인이라고 부르는 알칸이라고도 하고 알케인이라고도 불립니다. 둘 다 다 쓰는 표현이기 때문에 이게 맞고 저게 틀렸다가 아닙니다. 둘 다 다 쓰는 표현입니다. 자, 알칸 또는 알케인이라고 하는 것은 메탄계 또는 파라핀계라고도 하며 단일 결합 물질입니다. 자, 일반식으로 나타낸다면 탄소의 개수를 n이라고 했을 때 탄소의 개수에다가 수소는 2n 플러스 2까지 이렇게 만들어내면 되고, 가장 간단한 알칸은 메탄 또는 메테인이 됩니다. 탄소 한 개가 그리고 수소 4개와 이루어진 탄소 한 개 주변에 수소 4개가 이렇게 있는 형태이고요. 자, 에탄입니다. 탄소 2개와 수소 6개인데 탄소 2개가 단일 결합으로 이루어져 있고 나머지 수소가 6개가 이렇게 있는 형태의 우리 유기화합물을 알칸이라고 합니다. 자, 두 번째 소개할 내용은 알킬인데요. 이 알킬은 혼자 존재하지는 않습니다. 누군가 옆에 이렇게 붙어있는 형태인데 알칸에서 수소 하나를 떼어내면 됩니다. 그래서 일반식은 탄소 N개라면 탄소 N개와 그리고 수소는 2n 플러스 1이라고 하는 형태이고, 자, 메탄에서 CH4에서 수소 한 개가 없어졌으니까 메틸이라고 하면 되고요. 자, 에탄입니다. 에탄에서 수소 한 개가 없어진 형태 에틸이라고 얘기하면 됩니다. 다음은 알켄입니다. 알켄은 보통 올레핀계라고도 합니다. 이중결합을 포함하고 있는 물질이고요. 일반식은 탄소가 N개라면 수소가 2n만큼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간단한 알켄이 에틸렌인데요. 에틸렌을 구조식으로 나타낸다면 탄소와 탄소 사이에 이중결합이 있고 수소가 이렇게 결합되어 있는 형태. 탄소에 결합할 수 있는 팔은 4개죠. 그 4개 중에서 2개가 이렇게 이중결합으로 있고 나머지가 수소와 결합되어 있는 형태를 알켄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음 유기화합물은 알킨입니다. 알킨은 알카인이라고도 부르고 아세틸렌계라고도 합니다. 자, 삼중결합을 포함하고 있어서 가장 간단한 형태의 아세틸렌을 확인을 하면은 탄소와 탄소 사이에 삼중결합이 있고 나머지 수소가 이렇게 결합되어 있습니다. 이 알킨의 가장 간단한 형태 아세틸렌이고요. 일반식으로 표현을 한다면 탄소의 개수가 N개라면 수소의 개수는 2n 빼기 2만큼 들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내용이 지방족 탄화수소에 대한 이야기였다면 방향족 탄화수소는 벤젠과 같은 이런 고리를 가지고 있는 형태를 방향족 탄화수소라고 합니다. 다음은 유기화합물에서 주로 나오는 작용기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작용기가 OH기가 보인다면 그 작용기 이름을 히드록시기 또는 하이드록시기라고 하고요. 자, 작용기가 다음과 같이 O를 가지고 있다면 에테르기, 그리고 CHO를 가지고 있으면 포름기, 그리고 CO를 가지고 있으면 이 작용기의 이름은 카르보닐기라고 합니다. 작용기로서 COOH를 가지고 있는 작용기는 카르복시기이고, COO 작용기를 가지고 있으면 에스테르기라고 합니다. 자, 실제 일반식으로 나타낸다면 자, R이라고 하는 거는 탄소와 수소로 이루어진 탄화수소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제일 마지막에 OH를 가지고 있다면 이 형태 우리는 알코올이라고 해서 자, 대표적인 예가 메틸 알코올이 되는 거죠. R 자리에 CH3가 있고 마지막으로 OH가 있으면 메틸 알코올이라고 하는 이름을 붙여줄 수가 있겠네요. 자, 두 번째, 에테르기를 가지고 있는데 양쪽 끝에 그냥 탄화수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반식은 RO, R prime, R 다시라고 하면 되겠죠. 에테르이고 대표적인 예는 디에틸 에테르라고 해서 왼쪽에도 에틸, 오른쪽에도 에틸을 가지고 있고 중간 연결을 O, 즉 에테르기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래서 화학식을 쓰게 된다면 에틸이니까요. C2H5 중간 연결 에테르기 C2H5라고 해서 에테르, 디에틸 에테르에 대한 화학식이었습니다. 자, 세 번째, 포름기를 가지고 있는 일반식 탄화수소를 이렇게 연결을 하면은 알데히드라고 하는 이름을 붙여줄 수 있고 그 예로는 아세트알데히드가 있습니다. 자, 아세트알데히드의 구조식을 나타내면 CH3CHO라고 나타낼 수 있겠네요. 자, 네 번째, 카르보닐기를 가지고 있는 일반식 RCOR- 이름은 케톤이고요. 자, 케톤의 대표적인 예가 아세톤입니다. 아세톤의 경우에는 디메틸 케톤이라고도 합니다. 자, 왼쪽에 CH3 중간 연결 그리고 오른쪽에도 CH3를 가지고 있는 구조식 아세톤이었습니다. 다음 카르복시기를 가지고 있는 일반식을 우리는 RCOOH 카르복시산이라고 하고요. 대표적인 예로는 아세트산이 있습니다. R 자리에 CH3가 들어가면 되죠. CH3COOH라고 해서 아세트산에 대한 구조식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COO 양 끝에 R, 탄화수소 RCOO R-를 가지고 있는 에스테르, 대표적인 예로는 아세트산 에틸이 있고, 자, 아세트산 에틸의 화학식을 나타낸다면 CH3, COO, C2H5 이렇게 내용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유기화합물에 대한 내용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